안녕하세요, 김마요입니다. 사월 십삼일 시즌투 첫 레이드인 트레지디 페어리가 출시되었습니다. 전 레이드인 브로큰 세이비어에 비하면 선녀와도 같은 난이도이지만 이 게임에 익숙하지 않은 뉴비들에겐 어려울 수 있으며 모르면 위험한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핵심만 콕콕 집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럼 가시죠. 먼저 일, 이 페 공통적인 패턴들입니다. 첫 번째로 일직선으로 촉수 찌르기. 선딜이 빠른 편에 속하고 방어구가 안 갖춰져 있다면 아픕니다. 이 페의 경우 앞뒤로 쏘니 주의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로 가시 촉수. 럴커마냥 밑에서 솟구치는데 맞으면 airborne 상태가 됩니다. 이 페의 경우 일 페와 동일하나 후속타가 많이 추가되어 한번 뜨게 되면 공중제비 돌게 되니 주의해주시길 바랍니다. 세 번째로 이런 나를 보지마. 삼 단 공격인데 마지막 타에 airborne이 있습니다. 이 페의 경우 마지막 타에 빨아들인 뒤 airborne 시키니 주의해주시면 됩니다. 네 번째로 도망 말아줘. 일, 이 페 동일한 원형 장판 패턴입니다. 대부분 근딜 포지션을 잡기 때문에 이나비만 조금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가 기본적으로 나오는 통상적인 패턴들이고 지금부터 핵심 패턴들을 말씀드릴 건데 쿨타임과 생존에 매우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패턴이니 이것들은 반드시 숙지하시길 바랍니다. 첫 번째로 잡기 패턴. 앞서 말한 촉수 찌르기와 가시 촉수 패턴이 네 번 나올 경우 반드시 잡기를 시전합니다. 잡힐 경우 보스에게 슈퍼아머가 생기고 남은 파티원들이 풀어주시면 됩니다. 성공 시 그로기 상태가 되며 실패 시 전멸기가 터집니다. 일, 이 페 동일합니다. 두 번째로 축복 패턴. 잡기 이후 촉수 찌르기, 가시 촉수 패턴을 세 번 사용 후 반드시 나오는 패턴입니다. 조그만한 장판이 생기고 안에 들어가면 엄청난 데미지를 받게 됨과 동시에 보스 추뎀 이백 퍼센트 버프를 얻게 됩니다. 맞으면 바로 죽을 정도로 엄청난 데미지를 받게 되는데 이때 사십이 제 스킬이나 각성, 이엑스로 버텨주시면 됩니다. 본인이 진이라면 이 타이밍에 퓨아를 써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일 페는 한 번의 데미지만 들어오지만 이 페에선 강력한 데미지를 주는 지속적인 장판까지 생기니 유의해주시면 됩니다. 사실 이 영상 공략의 전부라고 봐주셔도 무관할 정도의 중요함을 가지고 있습니다. 보스 추뎀 이백 퍼센트를 다같이 받고 딜하느냐 안 받느냐로 쿨타임이 굉장히 차이가 나므로 진짜 꼭 받아주시길 바랍니다. 세 번째로 큰 휘두르기 패턴. 일 페에선 원형 장판 패턴을 세 번 하고 난 뒤에 크게 한번 휘두릅니다. 그 뒤부터는 원형 패턴 후 무조건 휘두르기 패턴을 사용합니다. 이 페에선 원형 장판 패턴을 두 번 하고 난 뒤에 크게 두 번 휘두릅니다. 마찬가지로 그 뒤에 원형 패턴 후 휘두르기 패턴을 사용합니다. 맞을 경우 고인물도 한 방에 나가 떨어질 만큼 아프기 때문에 회피나 무적기로 버티시면 되겠습니다. 네 번째로 나무 부수기 패턴. 일, 이 페 동일하며 이런 나를 보지마 일명 삼 단 공격 패턴을 네 번 사용 후 반드시 사용합니다. 네 개의 나무가 생기며 전부 부수면 그록이 되고 실패 시 전멸기가 터집니다. 물론 이엑스나 각성으로 버틸 수 있습니다. 만약 공팟에서 자리를 정하고 깨자고 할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 방향은 입구 기준으로 한 시, 다섯 시, 일곱 시, 열한 시 정해서 하니 알아두시면 되고 환경 설정에서 지도 위치를 고정해 두시면 본인 자리에 헷갈림이 없으실 겁니다. 다섯 번째로 원기옥 패턴. 앞서 말한 큰 휘두르기 패턴을 두 번 볼 경우 반드시 등장합니다. 물론 이 페에서만 나옵니다.
정석적인 파괴 방법은 점프할 사람 한 명을 정하고 남은 세 명은 큰 나무를 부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정확히 반대편에 장치가 나오는데 이걸 받으면 슈퍼 점프를 할 수 있고 원기옥에 접촉시키면 보스가 그로기 상태 됩니다. 지도를 보면서 보스 쪽으로 달려간 뒤에 점프해주시면 쉽게 할 수 있으니 솔로로 여러 번 해보시면서 익숙해져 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약간 야매 방법이 있습니다. 그냥 아무도 나무를 부수지 않고 그냥 원기옥이 떨어질 때 이엑스나 각성으로 버티는 방법입니다. 딜이 부족해서 나무를 빠르게 깨기 힘들거나 파티원을 믿지 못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트레지디 페어리 패턴에 대해 설명드렸는데 생각보다 정직한 패턴들이 많죠? 브로큰 세이비어는 정말 끔찍했는데 이번 레이드는 정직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특정 패턴이 나오면 피하고 파괴하고 기믹 수행하고 그냥 라이트한 레이드의 정석인 것 같습니다. 솔로 모드에서는 잡기 패턴만 없을 뿐 거의 동일하니 부담없이 솔로에서 연습해보시며 익숙해지시길 권장드립니다. 그럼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김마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